우리는 지금 이 마음 그대로 영원히 함께할 것을 이 자리에서 맹세합니다.
반갑습니다. 신랑 민철원입니다. 예. 어제 밤부터 무슨 얘기를 할까 저- 마음속으로 정리를 정말 많이 했는데 하나도 <laughs> 기억이 안 나네요. 어, 오늘 저희가 이게 천삼백오십사 일에 결실을 맺는 자리입니다. 예, 저희만의 손님을 모시고 저희만의 공간을 마련하기 위해서 이렇게 좋은 곳을 빌려서 하나하나 다 저희가 꾸며서 이 자리를 만들어서 이렇게 초대를 하게 됐는데요. 소중한 분들만을 모아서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은 정말 다 온전한 저희의 손님이시고 저희의 가족분들이시거든요.
한 분 한 분 다 저희가 가슴속에 기억을 하고 평생 저희가 살아가는 힘을 얻고 가는 것 같아요. 정말 기분이 좋고요. 정말 하나하나 모든 걸 다 주변에서 너무 많이 도와주시더라고요. 정말 행복한 빚을 얻고 가는 것 같아서 이 빚을 천천히 갚아 나가면서 평생 동안 저희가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도움 주신 분들이 되게 많아서 그 일일이 다 말씀을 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그, 그 천장에 그 아시바 밟고 올라가면서 천 달고 이렇게 도와주시기도 하고, 뭐 꽃을 가위로 일일이 다 잘라가면서 어, 준비를 했던 거랑 감사합니다.
화려한 예식장에서는 얼마나 편하겠습니까? 제가 봤을 때는요, 이 공간이 그런 곳 못지않게 훨씬 더 어, 값진 공간이 이 두 사람이 만들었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.
어, 두 분 지금 어디 가시는 길인가요?
아, 예.
네?
저희는 지금 일 부 식이 끝나고요.
<laughs>
<laughs> 일 부 식당 하객들에게 이제 인사하러 가고 있어요. 하지만 곧 삼십 분 뒤에 이 부가 시작이라 빨리 인사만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
Not even that hard, just picture it.
너무 레드벨벳만 좋아하지 않고,
너무 방탄소년단만 좋아하지 않고,
우리는 지금 이 마음 그대로 영원히 함께할 것을 이 자리에서 맹세합니다.
여러분들 아시나 모르시겠지만 이 두 분이 두 번째 결혼이에요. 아시죠? 한 시간 전에는요 두 분 여기서 바들바들 떠셨거든요.
예, 반갑습니다. 어, <laughs> 신랑 민철원입니다. 예. 오늘은 저희가 이제 천삼백오십사 일의 결실 <laughs> 맺는 날이에요. 기억. <laughs> 어, 일부보다 편하네. 어, 아이고.
반말해도 돼.
예, 어, 그래도 될까?
반말해도
요 형들도 있어서. 예. 저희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가 원래 결혼식장이 아니에요. 결혼식으로도 처음 하는 곳이기도 하고 구석으로부터라고 하는 이제 문화 공간인데 딱 뜯어 고치시고 그래서 문화예술인들을 위한 아주 좋은 공간을 마련을 해주셨는데, 어, 재성이 왔어? 어, 예, 예. <laughs> 예.
이런 결혼식 처음 보지? 어, 그러면 들어와 앉아.
작년에 이렇게 오픈을 하시고 저희가 한번 오자마자 아, 여기다 라고 바로 딱 생각이 들고 날짜도 확실하게 잡을 수 있어, 있어서 이렇게 결혼을 할 수 있게 된 어떻게 보면 저희 은인이나 다름없는 두 분께 먼저 박수 한 번만. 예. 저희가 이, 이틀 전부터 와서 직접 다 세팅을 했거든요. 천도 막 달고 이거 노을이가 처제가 직접 짜서 마크, 마크라메? 마크라메, 마크라메 다 짜서 저희 집에 걸어놓고 나무도 보문사에서 잘라와서 그래서 다 저희가 직접 꾸미고 하는데 저희는 저희가 팔, 구십 퍼센트는 다 할 줄 알았어요, 저희가. 근데 막상 식을 준비를 하고 주변에 알리고 하는데 주변에서 저기 뒤에 계신 브로콜리 언니께서 이 꽃도 다 해주시고 뭐 부케 그리고 이것까지 다 해주시고 꽃, 뭐 음식, 안내 모든 스태프들까지 다 해주셔서 정작 따지고 보니까 저희가 하는 거는 이제 이십, 삼십 퍼센트밖에 하지 않, 않게 돼서 오히려 더 저희가 죄송하고 너무 송구스럽더라고요. 이제 저기 서 계신 고영진 대표님께서 인디티비 하시는 고영진 대표님께서 저희 웨딩 사진 다 찍어주시고 저희 페이스북 좋아요 한 번씩 좀 해주세요. 유튜브 인디티비 해서. <laughs> 그래서 정말 열심히 열심히 여러분들을 생각하면서 준비를 했고요. 되려 저희가 축하를 받으러 이렇게 이 자리에 섰지만 주변에 알리고 많이 축복들을 해주시는 과정을 통해서 오히려 저희가 더 어, 돈이 아닌 더 큰 행복한 빚을 얻고 가는 것 같아서 이 빚은 이제 끝나지 않고 저희가 죽을 때까지 평생 할부로, 일시불이 아닌 할부로 계속 갚으면서 살도록 하겠습니다.
저도 똑같은 마음이거든요. 다들 너무 잘 도와주셔서 이렇게 끝냈던 것 같고, 아, 끝낼 수 있는 것 같고, 이렇게 도와주신 분들한테 어떤 감사 인사를 전해도
준비할 때부터 아, 왜 나 왜 울지? 되게 걱정을 많이 했어요. 걱정을 되게 많이 해가지고 하나하나도 막 중간에 화도 내고 막 많은 걱정이 있었던 만큼 또 이렇게 앞으로도 더 잘 살 거고요. 앞으로는 오늘 눈물만 제가 보이게 하고 앞으로는 절대 이제 네. 아직 절대까지라고만 얘기했는데 아마 나중에 아마 제가 방탄, 방탄 소년단 콘서트 티켓팅을 성공하면 그때 또 울 것 같아요. 안 되더라고요, 그게. 예.
그래 내가 널 사랑하게 됐어. 그래 내가 널 사랑해. 그래 내가 널 사랑하게 됐어. 그래 내가 널 사랑해.
결혼식을 이렇게 사진을 담당하게 되셨는데 어떻게 이렇게 인연이 닿으셔서 하시게 되셨습니까?
어, 저는 이제 문화예술 쪽 어, 컨텐츠를 찍다 보니까 이제 엠에이치 스튜디오라고 이제 만나게 됐었는데 그때부터 이제 연이 닿아가지고 어, 오늘 이렇게 결혼식까지 사진을 찍게 됐습니다.
아, 네.
너무 축하드려요.
아,
<laughs> 아, 이거 쑥스러운데. <laughs> 저도 카메라를 들지만 아, 카메라 앞에서는 울렁증이 있어서.
아.
<laughs> 어, 진짜 딱 그 한마디면 될 것 같아요. 행복하게 사세요.
네. 주연이 어머니랑 어머니한테 저희가 받는 게 굉장히 많았어요. 그래서 저도 어, 육 년 전에 저분이 음식 해주셔가지고 결혼했거든요. 그래서 어떻게 이걸 갚을 수 있을까 했는데 바로 결혼을 한다니까 되게 기꺼이 이렇게 함께 할 수 있었고 저희 공간에서 결혼식을 하니까 되게 영광이고 좋은 것 같아요.
아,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가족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. 가족분들은 잠시만 촬영을 할 수 있도록 앞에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제가 더 설레이고 기쁘네요. 축하해.
잠시 안내.
철원아, 어, 너무 축하하고 또 우리 예쁜 올케랑도 행복하고 건강하게 잘 살아.
사랑해. 축하해. 삼촌 빠이빠이. 삼촌 안녕. 좋아요. 인사.
천원아, 잘 살렴. 딱 매형만큼만 살면 되는 거야. 그리고 집에 자주 놀러 오고, 그리고, 그리고 심야 식당 꼭 가야지. 잘 살아.
인생 끝이야.
다시요, 다시. 시작. 네.
결혼 축하해, 철원아. 잘 살아. 행복하게 사는 모습 보여줘.
언니 행복하게 잘 살아.
잘 살아.
안녕.
축하해요.
네, 오셔서 사진 촬영 가능합니다.
언니 너무 축하해. 행복하게 잘 살아. 주연아 너무 예뻐. 축하하고 잘 살아.
나 결혼 축하하고 오래 살아.
아니야, 뭐라고 해? 짧게만 하는 거예요?
네, 짧게. 네.
해, 말해요?
네, 시작하시면 돼요.
아,
네.
주연아, 철원아, 너희 결혼한다고 일 년 전부터 준비했는데 엄청 순식간에 온 것 같고 지금처럼 변함없이 행복하게 아이도 잘 낳고 잘 살길 바랄게. 안녕.
네, 감사합니다.
아니요, 그냥 해야 돼.
벌써 다 찍히고 있어요.
아, 진짜요?
<laughs> 네.
<laughs> 지연아 결혼 축하하고. 아, 무슨 얘기, 이런 너무 정형화된 얘기하기 싫은데 어, 무슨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뭐 그냥 음, 건강한 게 제일 중요하고 그래. 어, 여기도 건강하게 나오네. 건강하게 제일 중요하고 아프지 말고 그 다음에 뭐 다른 거 없고 그냥 행복하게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너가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다.
결혼 축하해.
축하해.
주연아 결혼 축하해.
행복하게 잘 살아.
오빠 결혼 축하해. 행복하게 잘 살아요.
아, 신기해. 언니 말 잘 듣고요.
맞아.
여자 말을 잘 들어야 만사가 형통하대요.
맞아. 맞아. 축하 축하.
다 찍고 있으니까 그냥 자유롭게. 아, 이런 게
백 저길로 해달래. 그, 바꿔달래. 아. 리버스요.
최대한 구석으로 갈게요.
전화 축하해. 꼭 행복했으면 좋겠어.
축하합니다. 야, 지옥이야, 지옥.
<laughs>
철호 나도 나도 얼른 따라갈게.
야, 지옥이래.
지옥이라는데?
지옥이래.
축하 축하 인터뷰 영상 편지.
지금 하고 시작했어?
어? 어, 찍고 있어.
아, 축하드립니다.
축하해. 행복하게 살아. 안녕.
제 친구가 장가가게 해줘서 감사합니다. 장가 못 갈 줄 알았는데.
네, 옆에 있는 분께 한마디.
한마디 해주실래요?
어, 장가 가면서는 좀 살이 쪘으면 좋겠고요. 네, 이제 레드벨벳 그만 좋아했으면 좋겠고.
아, 그걸 어떻게 또 아셨네요.
네. 그리고 이제 그 게임 좀 그만하시고 어, 이제 실전 게임에 이제 능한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도록.
그건 어려울 것 같은데.
화이팅!
화이팅! <laughs> 네.
나보다 먼저 가서 내가 형인데 이 새끼야. <laughs> 행복하서, 행복하지 말고 절대 안 돼. 불행해야 돼. <laughs> 축하드리고 행복하게 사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철원아, 주연아, 이렇게 좋은 날, 이렇게 좋은 말 하게 돼서 정말 기쁘다. 이 마음 잊지 않고 영원히 행복하게 잘 살아.
철원아, 주연아, 결혼 축하하고 지금처럼 예쁘게 앞으로도 어, 잘 살아라. <laughs>